안녕하세요. 옥전농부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한 달에 한 번씩 있는 원래의 골프 모임이 있었는데 80cc에서 부부 골프 모임이 있습니다. 근데 저희 회원 중에서 한 분께서 여기 팔공산 바로 아래서 굉장히 좋은 곳에서 정말 공기가 좋습니다. 여기는 팔공산 바로 아래인데 이렇게 하우스에다가 이렇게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오늘이 11월 17일 정도 되는데 보시면은 고추가 그대로 있습니다. 청고추입니다. 빨간 고추가 아니고 일반 고추가 정말 엄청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배추, 이건 완전히 밭입니다. 밭. 이게 아욱입니다. 아욱. 아욱이고 여기 깻잎도 지금 자라고 있는 것 같고, 하여튼 갖가지 채소가 지금 엄청나게 많습니다. 여기는 청경채입니다. 청경채. 청경채가 엄청나게 크네요. 이야, 야,
양상추.
양상추입니다. 양상추. 와, 양상추가 이렇게 컸습니다. 저희 것은 이제 결국 시작했는데, 야, 청경채 정말 몸에 좋은 청경채입니다. 아욱도 있고 정말 갖가지가 다 있습니다. 야, 저는 고추가 풋고추가 여기 있는 게 <laughs> 정말 신기합니다. 대구가 그래도 아무래도 날씨가 좀 따뜻하고 여기가 팔공산 아래라서 이렇게 기온차 부분도 이런 부분들도 있고, 그래서 굉장히 이런 어떤 채소들이 굉장히 잘 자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잘 키우고 오랫동안 재배를 하셔가지고 이런 부분 재배 기술도 좋은 것 같고, 그래서 제가 다른 회원들 이렇게 나눠드린다고 나눔하신다고 이렇게 지금 열심히 채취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차종철 회장님이십니다. 차종철 회장님 반가 반가. <laughs> 네, 하여튼 정말 이렇게 좋은 곳에다가 이렇게 하우스를 짓고 농사도 짓고 있고 과실나무도 많이 짓고 있고 정원도 예쁘게 잘 꾸며놓고 계십니다. 아, 여기는 쑥갓입니다. 쑥갓. 아, 정말 채소의 보고 자리입니다. 채소 보고. <laughs> 이거는 오이 같습니다. 오이. 오이가 지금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제가 살고 있는 곳은 막 영하 5도, 6도, 7도 떨어지는데 여기에 보면은 오이가 정말 예쁘게 크고 있습니다. <laughs> 정말 이게 하우스 안에 보물창고입니다. 보물창고. 와, 오이가 막 주렁주렁 열리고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보통 보면 노지는 보통 오이 같은 게 다 끝물돼서 이제 지금은 없습니다. 없는데 지금 하우스 여기에는 막 주렁주렁 이제 열리고 있습니다. <laughs> 양상추 부분이고요. 결구 양상추입니다. 결구 양상추고. 차 회장님, 이건 뭐예요?
양배추.
양배추. 와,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이야, 양배추. 와, 양배추가 엄청나게 크고 있습니다. 이야, 엄청나게 잘 자라고 있고요. 여기는 청상추, 적상추. 이야, 없는 게 없습니다. 야, 이것도 엄청 컸습니다. 이게. 하하하. 저희는 이걸 키웠는데도 별로 크지를 않더라고요. 크지를 않아가지고 실패를 했는데 여기는 엄청나게 큽니다. <laughs> 무 같습니다. 무. 오늘 여기 와가지고 지금 여기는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비가 내리고 있는데 하우스 위에 비 떨어지는 소리가 엄청 정겹습니다. 그리고 하우스 안에 있으니까 비 안 맞으니까 너무너무 좋고요. 빗소리가 정말 아름답습니다. 일단 나눔하려고 열심히 <laughs> 채취를 하고 있습니다. 예, 청경채, 이제 또 청경채 가지고 또 올라가 보겠습니다.